다 많은 은혜를 나누셨겠지만 이번에 좀 특별하게 우리 두 분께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먼저 우리 배영민 집사님 나오셔서 은혜를 나누실 때 우리 성도님들도 큰 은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영민 안수 집사입니다. 음, 부끄럽지만 저는 리딩지저스 성경 통독을 하기 전까지는 성경을 평생 한 번밖에 완독하지 못했었습니다. 음, 제가 큰 병에 걸려 죽음의 문턱까지 갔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 생각에 어, 성경 완독도 못하고 하나님 앞에 서면 너무 부끄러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계기로 병원 생활을 할 때 성경을 한 번 완독하였고 어, 병이 나아서 일상으로 돌아와서는 그 은혜를 잊고 바쁘다는 핑계로 다시 성경을 완독하지 못했었습니다. 어, 물론 성경을 완독하기 위해 나름대로 애는 썼습니다. 하지만 매번 창세기, 출애굽기를 읽다가 규례가 나오는 레위기에서 자주 포기를 하게 되었고 음, 어, 그렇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성도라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가까이 하고 즐겨 읽어야 하는데 마음대로, 마음대로 잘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던 중 교회에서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성경을 읽는 리딩지저스 성경 읽기 수강생을 모집하는 소식을 듣게 되었고 어, 성경을 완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여겨 아내와 함께 신청을 하였습니다. 또한 외로운 싸움처럼 홀로 읽어 나갔던 성경을 어, 조원들과 함께 읽으니 수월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물론 중간에 몸이 아픈 적도 있었고 어, 업무가 너무 바빠 정신없이 지낸 적도 있었지만 리딩지저스 조원들의 완독했습니다라는 카톡을 확인하는 순간 아차, 나도 빨리 읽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끝까지 완주할 수 있었습니다. 다른 조원들의 완독했습니다라는 문자가 저에게는 마치 배집사 힘내라는 말로 들렸습니다. 함께하지 않았으면 끝까지 완주하기 힘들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그동안 성경 읽기 프로그램이 매번 교회에서 진행되었지만 이렇게 많은 성도들이 끝까지 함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리딩지저스 프로그램으로 동기부여를 해주신 목사님과 이끌어주신 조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리딩지저스 프로그램은 그리스도 중심으로 성경을 이해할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만든 성경 통독 프로그램으로 조원들과 함께 권면하며 읽을, 권면하며 읽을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리딩지저스 프로그램을 통해 그리스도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되고 성경 읽기의 은혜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루하루 조원들과 함께 하다 보니 성경 통독을 통해 매일매일 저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간섭을 느끼기 때문에 평소 살아가는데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매일매일 주어지는 분량의 성경을 읽는 것으로 완주했지만 내년에는 성경뿐 아니라 리딩지저스 교재도 더 꼼꼼히 읽어가며 통독을 해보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한 성도님들도 내년에는 저와 함께 유익한 도전에 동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맛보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중간에 네, 프로그램 홍보하는 약간 피피엘인 것처럼 <laughs> 느껴졌지만 피피엘은 아니고요. 그만큼 리딩 지저스를 통해서 은혜를 받고 또 우리 성도님들께서 함께 하셔서 정말 그 은혜를 끝까지 이어갈 수 있었으리라 봅니다. 계속해서 우리 이윤경 집사님께서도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실 때 많이 긴장하셨으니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처음 리딩지저스 수, 어, 수료식 간증 요청을 받고 제가 과연 이 자리에 설 자격이 있을까 하는 생각에 어, 솔직히 자신도 없고 <laughs> 안 울 거라고 기도했는데 네, <clears throat> 큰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이제 올 초에 제가 리딩지저스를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순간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실 저에게 성경 말씀은 음, 목사님 설교 말씀 때만 들을, 들을 때만 읽게 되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매년 새해가 되면 올해는 꼭 한번 읽어봐야겠지, 읽어봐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창세기부터 읽기 시작하면 꼭 결국 중도에 포기하게만 돼서 창세기만 몇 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런 저에게 하나님께서 한번 끝까지 읽어보게 하시려고 이런 기회를 주셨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성경과 함께한 사십오 주라는 삼백십오 일의 시간 속에서 어떤 날은 말씀에 마음에 막혀서 눈물도 났고 또 어떤 날은 그 말씀을 되뇌이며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가끔씩 정말 읽기 어려운 시기의 이름들과 말씀으로 중단의 위기가 있었지만 어, 사랑방 식구들과 말씀을 통해 은혜 받고 함께 나누면서 서로 의지하고 격려하며 차근차근 읽어나갔습니다. 드디어 중간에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일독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어, 일독을 했지만 아직 완전한 일독을 한 것 같지 않아서 어, 이 자리에 나와 수료식을 받을 제가 부끄럽기도 했고, 음, 그럼에도 저를 이렇게 붙잡아 주시고 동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할 뿐입니다. 음, 그래서 내년에는 혼자서라도 다시 읽어봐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었는데 죄송합니다. 목사님께서 앞으로 오 년 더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년에도 해야겠구나. 리딩 지저스와 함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일에 힘을 내서 다시 시작하려 합니다. 오늘 저와 함께 수료하시는 많은 성도님들도 이 자리에서 함께 이렇게 믿음의 동역자가 되셔서 내년에 제가 이렇게 느꼈던 이 기쁨과 은혜를 함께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되기, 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우리 백삼십세 분의 우리 백삼십삼 분의 한 분 한 분을 축복하고 또 그 한 분 한 분을 수료증과 선물을 전달하면 좋겠는데 시간 관계상 네, 우리 대표로 한 분을 선정해서 우리 목사님께서 수료증과 선물을 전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옥순 권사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우리 리딩지저스 백삼십삼 분의 우리 완독 수료생 중에 정옥순 권사님께서 가장 연장자이십니다. 네, 우리 네, 우리 권사님 앞에 서시고요. 수료증 리딩지저스 이름 정옥순. 위 사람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사십오 주간 개명교회에서 실시한 그리스도 중심 성경 읽기 리딩 지저스를 성실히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 수여합니다. 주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구일 대한예수교 장로회 개명교회 담임목사 김도경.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우리 전체 우리 백삼십삼 분의 수료생들을 위해서 우리 성도님들께서 손을 벌려 함께 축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축복송 찬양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우리 백삼십삼 분의 수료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여호와는 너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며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너를 향하여 드사 은혜와 평강 주시기 원하노라.
옆을 바라보시면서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내 삶 속에서 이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시리. 땅에 기름진 것으로 하늘에 신령한 것으로 너를 복주시고 지키실 하나님이 너의 영혼 잘 되도록 은혜 베푸시며 평강으로 인도하시리.
하나님께 큰 영광의 박수 올리겠습니다.